아파트 관리실에서 근무하는데 용역 계약이 끝나서 새로운 관리 용역업체가 들어왔습니다. 저만 고용승계가 되지 않았는데 부당해고 아닌가요?
노무법인 해명입니다. 위탁이나 용역업체 소속으로 근무하던 직원이 원청과의 용역계약 만료로 업체가 변경되는 경우 새로운 업체에 고용 승계될 수 있는지와 승계가 안 된다면 부당해고인지 여부가 문제됩니다. 법원칙상 용역업체가 변경되는 경우 기존 업체 소속 직원은 근로계약의 용역계약 만료 시 당연 퇴직 조항이 있다면 근로계약이 종료되어 퇴직하게 되며 새로운 업체가 고용승계를 하지 않더라도 노동법상 해고로 보지 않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고용승계 기대권이 인정되는 경우 부당해고로 볼 수도 있습니다. 고용승계 기대권이란 쉽게 말해 업체가 바뀌어도 나는 계속 똑같이 일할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법적으로 인정되는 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반복적으로 고용승계가 이루어져 왔는지, 용역계약서상에 고용승계 조항이 있는지, 업체 변경 전후의 업무나 근로환경이 동일한지 등의 여부를 따져 고용승계 기대권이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어느 하나 요건으로만 단정해 판단하지 않고 업체 경영진의 관련 언행과 채용 절차 진행 여부와 그 내용까지도 종합적으로 고려해 고용승계 기대권이 성립되었는지 여부를 판단합니다. 고용승계 기대권이 있음에도 새로운 용역업체가 고용승계나 채용을 하지 않는다면 부당해고로 볼 수 있으며 노동위원회의 부당해고 구제신청 신고를 통해 복직이나 금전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부당해고 구제신청은 회사를 상대로 직원이 일종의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라서 회사와 직원 간의 법리적인 서면 공방이 필요하므로 노동법 전문가인 노무사의 조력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고용승계 기대권과 함께 관련한 부당해고 사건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노무법인 해명의 박노무사 티비였습니다.